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명과학 가르치는 김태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제가 오늘 설명회를 드릴 것은 이제 요즘 인터넷이 막 많이 발달되어 있고 막 커뮤니티도 있어서 이제 정보가 너무 많은데 이제 가끔 제가 보다 보면은 이제 잘못된 정보들이 있어서 이제 제가 꼭 어떻게 공부를 해야지 이제 만점 받을 수 있는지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제 유전학이랑 신경생물학을 대학원 때 전공을 했고, 이제 지금은 연구는 안 하고 네, 학원에서 강의해서 이제 시대인재 재종 그리고 이제 시대인재 단과 이제 다원교육해서 전 지점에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이제 작년 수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과탐이 쉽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평상시에는 보통 평이하게 출제가 되면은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처럼 평이하게 출제되면 일 등급 컷이 사십오 점, 두 개 틀렸을 때, 그러면 이제 시험이 어렵게 나오면은 세 문제 틀렸을 때 해서 이천이십이 학년도랑 이십삼 학년도처럼 몇 문제, 세 개 틀려도 사십이 문제, 이제 쉬우면은 한 문제 틀려서 이제 사십칠 점 나오게 되는데, 작년에는 이제 정부에서 수능을 쉽게 내겠다 해서 과탐에서는 쉽게 냈었는데, 근데 올해는 모르죠. 왜냐하면 작년에 국어랑 수학은 갑자기 수능 때 어렵게 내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처음부터 못 본 학생들이 있어서 올해도 어렵게 나올 수 있으니까 무조건 시험이 어렵더라도 만점을 받을 수 있게 네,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작년에는 왜 수능이 쉬웠냐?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준킬러가 네 문제, 킬러가 세 문제가 출제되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킬러의 비중을 낮추고 이제 준킬러의 난이도를 높, 아니, 준킬러의 개수를 높이고 심지어 이 킬러 문제조차 다른 수능에 비해서 쉽게 냈기 때문에 이제 일 등급 컷이 이제 사십칠 점, 즉 한 문제 틀렸을 때 네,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출제가 되었고, 보통 이제 시험이 어렵게 나오면은 그러니까 세 문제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냥 이 문제를 다 틀려도 사십이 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시험이 어려울수록 오히려 고삼들이 더 유리할 수 있거든요. 왜? 어려우면 N수행도 못 풀고 고삼도 못 풀고 이것만 다 맞춰도 네, 일 등급 컷은 나옵니다. 그럼 얘를 다 맞추고 나머지 세 문제를 그냥 답 개수를 찍어서 이제 체크해서 답 개수가 제일 작은 번호로 쭈르륵 찍었을 때 한 문제는 맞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제 시험이 사십이 점이 일 등급 컷이면 사십오 점만 받아도 백분위가 한 구십팔 퍼센트 그 정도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 등급 컷은 어렵지 않고 결국 시험이 쉽던 어렵던 간에 무조건 생명과학 원을 선택하면은 다 맞을 수 있도록 네, 공부하셔야지 네, 좋은 학교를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세 문제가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부터 겨-, 결국 이 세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십 개월 동안 공부를 하는 것이고, <laughs> 나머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한 이 개월만 공부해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이제 생명과학이 어려운 이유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생명과학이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이들이 그냥 단순히 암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학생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어려워하는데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지금, 지금 겨울이죠. 지금 만약에 동해 바다가 차가운데 제가 동해 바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본다고 해볼게요. 그럼 바닷물이 차가우니까 제 체온은 제 삼십육 점 오 도보다 떨어질까요? 올라갈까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근데 아이들이 어? 차가운 저온 자극을 하면 무조건 체온이 올라간다 해서 이 당시에 내가 차가운 물에 들어가면은 삼십육 점 오 도보다 올라간다고 그냥 암기해서 문제를 풀어서 네, 엄청 많은 학생들이 틀렸었거든요. 여전히 재종반에서도 수업을 하다 보면은 네, 계속 와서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하는데 그냥 이런 것들은 상식에 의거해서 풀면은 네, 쉽게 풀 수 있는 거라서 절대 생명과학은 음, 단순 암기하면 안 되고, 그리고 개념을 올바르게 이해를 하고 암기를 해야지 그냥 단순히 암기하면은 네, 이런 문제에서 틀리면 되게 치명적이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평가원의 출제 의도를 벗어난 문제풀이를 아이가 하, 아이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에 등장한 문제인데 이 당시에 정답률이 높은 편인데 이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 대치동에서 논란이 많았습니다. 왜? 기존에 풀던 방식으로는 이 풀이가 안 풀려서 <laughs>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인강에서도 막 싸우시고 그러셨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출제되고 나서 그럼 도대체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 해결책이 등장을 했었는데, 근데 이 해결책이 수학에서 고이 때 배우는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해서 가지고 와서 푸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가끔 어떤 선생님들은 얘들아 이제 이거는 나한테 배우면 삼십 초, 일 분이면 풀어. 그리고 심지어 설명에서도 그렇게 학부모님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해에 수능에서는 이걸로는 풀리지 않는 문제가 나왔거든요. 근데 유전학에서는 이제 교과서에 보시면은 이제 퍼넷이라는 사람이 고안한 퍼넷 스퀘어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학교에서 자세하게 잘 안 다뤄주시고 이제 사교육에서도 얘에 대해서는 약간 무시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배운 아이들은 이 문제가 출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배웠던 방식으로 풀면은 네, 논란이 없을 정도로 다 풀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십육 번, 이게 가장 역대 제일 어려운 문제인데 얘도 퍼넷을 가지고 풀면 그냥 간단하게 풀리고, 결국 이거 푸는 거는 이 마지막 조건을 해석을 하느냐 안 하느냐 결국 이 문제 풀이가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뭐 스킬, 공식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제일 중요한 건 만점 받기 위해서는 무조건 조건을 아이들이 해석을 하느냐 못하느냐 해서 이 조건 해석을 잘 할 수 있도록 평소에 논리적 훈련을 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 문제를 파스칼로 하시면서 막 주구장창 애들 이제 풀리시거든요. 근데 본인들은 <laughs> 이제 이거랑 이거랑 다른 유형이라 생각하시는데 평가원에서는 보통 이러한 문제를 어렵게 출제를 하실 거면은 보통 모의평가에서 먼저 출제를 하시고 그 해에 수능에 내 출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평가원의 출제 의도에 맞게 그리고 교과서에 근거해서 원리학습을 공부를 해야지 뭐 이상한 스킬 공식, 네, 스킬 공식 못 까는 건 아니고 네, 일단 원리학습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작년 수능 십칠 번이랑 십구 번에 나온 문제인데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에서 많이 등장한 논리거든요. 심지어 재작년에도 나오고 그 전에도 나온 문제인데 이 문제가 정답률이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입니다. 이게 아이들이 시간이 부족해서 아예 건들지 못해서 못 푼 경우도 있고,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너무 소홀히 하고 애들이 양치기만 하다 보니까 비슷한 문제가 나와도 풀 수가 없는데 이걸 제대로 공부한 학생들은 달랑 한 줄이면 문제가 딱 끝나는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원리 학습을 잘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제가 조건 해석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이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조건이 보면은 이제 인터넷에서 이비에스 선생님 달랑 한 분만 이 조건을 해석을 하시고 문제를 푸시는데, 이제 조건은 항상 순차적으로 풀어서 해결을 할 수 있게끔 평가원에서 출제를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이들이 순차적으로 해석을 하는 연습을 안 하게 되면은 수능장에서 이 조건을 만났을 때 어떠한 조건부터 해석을 해야 될지 되게 혼란이 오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문제를 출제하실 때는 조건을 순차적으로 해석해서 하게끔 하기 때문에 무조건 네, 조건 <laughs> 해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얘를 해결을 하면은 한 줄이면 달랑 끝나는 문제인데 이거를 해결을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걸 엄청 복잡하게 풀어서 네, 정답률이 삼십칠 퍼센트 해서 킬러급으로 네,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가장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반복 학습이 없는 양치기. 이제 아무래도 고삼 학생들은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 N수생에 비해서 시간이 부족하겠죠. 이제 시간이 부족하니까 이제 저도 고등학생 때 그렇고, 아, 내가 남들보다 문제를 많이 못 풀면은 남들이 풀어서 맞췄는데 내가 혹시 못 풀지 않을까, 그러한 두려움 때문에 아이들이 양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양치기가 안 좋은 점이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 복습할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결국 수능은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에 대한 아이디어, 즉 여러 조각의 아이디어를 합쳐서 이게 하나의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아이들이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 수능 전까지 풀었던 문제들을 수능 십 일 전에 줬을 때도 풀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반복해서 공부하시면은, 그러니까 어디 가서 뭐 혼자 듣던 간에 뭐 무슨 수업을 듣던 간에 무조건 수능에서는 네, 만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십구 번에서 출제되었는데 여기서 보시면 기역과 니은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 해서 이런 숫자들이 나오고, 그 다음 해에 똑같이 디엔에이 상대량 더한 값 해서 쟤보다 훨씬 더 쉽게 출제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답률은 더 낮은 경향이죠. 그래서 제발 아이들이 양치기에 대해서 엄청 이제 현혹되어 있는데 양치기 아니라 반복 학습을 해야지 네, 올바르게 공부해서 고삼도 충분히 네, 만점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드리는 거는 어떻게 해야지 올바르게 공부를 해서 고삼도 충분히 오십 점을 받을 수 있냐 해서 이제 크게 개념 파트, 그 다음에 이제 준킬러 파트, 그리고 킬러 파트. 이제 개념 같은 경우는 원리를 반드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얘는 문제를 양치기를 해도 됩니다. 양치기를 해서 내가 틀린 선지가 있으면은 이 틀린 선지를 반드시 교재에 단권화를 시켜서 그냥 교재에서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제 수능 때까지 개념서를 회독해서 보면은 한 그냥 일곱 번 정도만 반복해서 봐-, 봐도 절대 개념에서 문제가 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 문제 같은 경우는 한 문제를 출제하고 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선지들을 전부 다 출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선지들을 이제 오엑스로 만들어서 그래서 개념을 반복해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네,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은 네, 얘는 양치기를 하되 반드시 얘는 단권화. 그다음에 이제 준킬러 같은 경우는 이제 수학처럼 문제를 논리적으로 푸는 단원이라서 얘는 아이들이 보통 시중 해설지가 요즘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해설지 같은 경우는 보통 대학생들이 쓰기 때문에 이제 대학생들도 이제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잘못된 안 좋은 해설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시중 해설지에 의존하면 안 되고, 보통 한 권의 책을 쓰는데 해설을 한 다섯 명의 학생이 씁니다. 근데 이 다섯 명의 학생들이 모든 사고 과정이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그럼 만약에 해설지에 의존을 하게 되면은 서로 다른 학생, 즉 다섯 명의 사고를 공부하다 보면은 오히려 혼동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시중 해설지 의존하지 말고 자기가 문제를 풀고 나서 다시 꼭 복기하는 걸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복기하는 과정에서 내가 정말 내 풀이가 베스트 풀이인지 아니면 굳이 찍을 필요 없었는데 내가 찍었는지 해서 이러한 복기 과정을 거치고 선생님의 풀이랑 비교해서 그런 사고 과정을 맞춰가야지 해설지에 의존을 하게 되면은 네, 아무리 공부해도 성적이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문제를 한 번 풀고 그냥 넘어가는데 어차피 또 나중에 보는 거야 하는데 결국 수능은 기존의 문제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틀린 문항, 못 푼 문항, 그 다음에 풀이가 안 좋은 풀이들을 다시 삼, 사 일 뒤에 반복해서 푸는 게 좋아서 이제 제가 아이들한테 추천하는 거는 요즘 아이패드랑 뭐 갤럭시 탭이 있으니까 이제 아이들이 틀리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사진을 찍어서 문제들을 이제 저장해서 한 삼, 사 일 뒤 기억이 가물가물해질 때쯤 해서 다시 반복해서 풀어보고 이게 정말 좋은 풀이인지 그러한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네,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저는 원리학습을 통해서 불필요한 암기를 지양해서 아마 제가 암기를 제일 안 시킬걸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를 안 가르치기 때문에 체화가 쉽고 어떤 문제에도 일관되게 적용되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삼수생이 이제 상담을 하러 왔었는데 제가 친구한테 추천을 받아서 자기 친구가 이제 재종에서 제 수업을 들었었는데 추천을 받아서 왔는데 어 뭐라고 추천했어 하니까 이제 실례가 될 수 있겠지만 선생님은 가르쳐 주는 게 별로 없대요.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유전에 대해서. 그런데 그 문제 모든 문제들을 그 간단한 원리만으로도 다 풀 수 있게 해서 이제 효율적인 것 같아서 이제 와, 오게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제가 가르치는 건 없지만 제가 가르치는 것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가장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풀 수 있게 해서 아마 제 수업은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 훨씬 더 이제 그 만족도가 높거든요. 왜? 어? 다른 데서는 막 여러 개로 해서 막 복잡하게 푸는데 저는 그냥 누구나 다 아는 방식으로 일관되고 가장 간결하게 풀기 때문에 네, 아이들이 이제 상위권, 최상위권에서 이제 만족도가 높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 반복 학습을 안 하다 보니까 제가 컨텐츠를 저절로 아이들이 누적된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면은 저는 이제 반복 학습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제 시대인재 서바이벌 모의평가 시험 보면은 전국에 있는 모의 단과에서 이제 시대인재 단과 평균에 비해서 제 단과생 평균이 이 점에서 삼 점 높고 이제 재종이랑은 한 이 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재종은 절대 고삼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 당연히 이제 밥만 먹고 문제만 푸니까 네, 이길 수 없고. 어쨌거나 저는 네, 반복 학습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이제 제 아이들이 성적이 잘 나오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래서 시기별 학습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시즌 원 같은 경우는 당연히 기출 문제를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대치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이 때 내신을 하면서 일부 학교에서는 이제 기출을 공부하게 되고, 근데 어떤 학교에서는 기출을 공부하지 않는데 이제 기출 학습을 이 시기에 해야지 남들과 다르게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기출이 되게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이제 하도 아이들이 어렵다고 생각해서 제가 제 후배한테 한번 문의를 했었거든요. 제 후배가 저보다 유전을 더 많이 공부하고 하버드 박사 나오고 교수를 하고 있는데 한번 주니까 그 교수님이 삼십 분 걸렸습니다. 한 문제 푸는데. 그러니까 유전이 그래서 어렵습니다. 이제 작년에 말고 이제 한 이 년 전에 생투에서 오류가 나와서 아이들이 너무 억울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가이신 분한테 아이들이 번역을 해서 문제를 보냈더니 그 교수님이 어떻게 한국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이 문제를 삼 분 동안 푸냐 이렇게 놀라신 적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생명과학은 어렵지만 저희가 네, 평가원에서 어떻게 출제를 하고 출제 의도를 가르쳐주고 그거에 대한 방법론을 가르쳐주기 때문에 지금 어렵더라도 반복해서 참고 해야지 네, 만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전이 어렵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결국 십 개월 동안 네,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출 수준의 문제풀이가 끝나면 이제 시즌 투에서는 당연히 이제 기출보다는 조금 어려운 문제를 공부를 해야지 수능에서 이제 문제를 만났을 때도 당연히 긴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죠. 해서 이제 시즌 투에서는 좋은 문제를 세 번 이상 반복해서 고난도 문제풀이를 할 수 있게 하고, 저는 여름방학이 시작하기 전에 이미 여기서 아이들이 완성이 되길 원합니다. 왜? 만점을 받으려면 파이널에서는 실력을 올리는 것보다는 문제를 어떻게 풀고 시험지를 운영을 해야 되는지, 그래서 수능날 절대 당황하지 않고 오십 점을 받을 수 있는지 해서 그렇게 약점 체크하는 용으로 네, 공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즌 원 같은 경우는 이미 저희가 이제 기출문제 풀이가 거의 다 끝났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들이 유전에 대해서 어려워하다 보니까 이제 비유전을 진행하면서도 저희는 한 시간은 이제 유전풀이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신규생이 들어오더라도 충분히 처음부터 다 따라갈 수 있도록 이제 동영상은 이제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처음 들어왔을 때도 네, 크게 어려움 없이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제 아이들이 어려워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클리닉 진행하고 있어서 다원에서는 이제 목요일 해서 수업이 아홉 시 반에 끝나면은 그 뒤에 삼십 분에 삼십 분 동안 저랑 조교들이 클리닉 진행하고 이제 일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시간 일찍 와서 한 시간 그리고 수업 끝나고도 한 삼십 분 정도 해서 제가 클리닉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시대인재 컨텐츠를 이제 다원에서도 동일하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올해는 컨텐츠에 많이 투자를 해서 아이들이 누적적으로 반복 학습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국 생명과학은 이제 조건 해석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건 해석을 할 수 있는 힘을 기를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 같은 경우는 이제 시대인재 컨텐츠는 아무, 아, 아무리 <laughs> 죄송합니다. 이제 시대인재 컨텐츠는 유명하죠. 이제 컨텐츠를 풀기 위해서 학원에 오는 애들도 있고 그거에 버금가는 컨텐츠를 저희가 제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대인재 모의고사라고 해서 저희 선생님들이 만드신 모의고사 해서 아마 사십이 회분 그렇게 제공이 돼서 아마 컨텐츠는 이제 퀄리티나 양적으로는 절대 다른 학원에 비해서는 이제 부족하지 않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저희가 좋은 퀄리티를 제공하더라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조건 반복 학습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재종에서 이제 오수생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이 이제 생명과학 선생님들 전부 다 경험을 했었는데 단 한 번도 수능에서 일 등급조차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물어보니까 너 어떻게 공부를 했길래 왜 그래 하니까 아이들 말대로 얘는 양치기, 그러니까 반복학습 없이 양치기만 공부했대요. 그래서 이제 혹시 너 선생님들한테 상담 안 해봤어? 하니까 상담은 안 하고 이제 인터넷에서 막 자기 친구들 뭐 인터넷에서 무조건 생명과학은 양치기 해야 된다고 얘기해서 양치기만 했더니 네, 수능에서 일 등급을 안 받다, 안 받았다 해서 제가 그러면은 이제 구월 모의평가 이후에 그럼 너가 지금만이라도 한 이 개월 동안 너가 풀었던 문제들을 반복해서 풀어봐. 그래서 수능 십 일 전에 줬을 때도 자유자재로 풀 수 있어. 그런데도 안 나오면 내가 책임지겠다 했는데 뭐 작년 수능 쉽긴 쉬웠지만 이제 처음으로 일 등급도 아닌 얘가 오십 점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가르치면서 아이들을 많이 만나니까 제 말을 들으셔야지 뭐 커뮤니티 이런 거에서 아, 생명과학은 무조건 양치기다? 네, 그런 말은 절대 따라 하시면은 네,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가는 재종에서도 반평균이 이제 한 열여덟 개 반 중에 제 반들은 다 평균들이 다 올랐고 마지막에는 이제 일 등 하는 반이 제 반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서라기보다는 반복 학습을 시켜서 그렇게 점수가 오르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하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도 이제 상담이 많이 와서 들어보면은 제 수업은 어렵다 하는데, 네, 어렵죠, 유전이. 왜냐면은 기출문제를 공부하지 않은 학생들은 이제 고삼이 돼서야 처음으로 머리가 깨지는 경험을 하고, 이제 기출문제를 공부했던 고이, 이제 고삼은 고이 때 이미 어려운 것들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수업에서도 보면은 이제 노예, 그러니까 베이스가 없는 학생들도 다 따라오고 있고, 이제 내신 같은 경우도 삼, 사 등급 학생들도 이미 성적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수업은 이제 어렵지만 충분히 네, 따라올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제 수업을 듣게 되시면은 이제 성적 향상을 위해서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컨텐츠라든지 수업에서 네, 좋은 것을 제공하기 위해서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